경찰이 되고자 하셨던 이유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. 뭔가 그 가치관이나 뭐 경찰이 되면은 뭔가 이루고 싶다는 그런 거 있으셨어요?
없어요. 경찰대학이 있어서 데-, 가-, 들어간 거예요. 경찰대학 졸업하니까 경찰 된 거고, 그지? 내 자세한 건 이따 다른 분 질문 나오면, 응? 그거를 풀어줄 수 있을 때 풀어드릴게. 그거 재미없어. 내 얘기 들어봐야. 내가 경찰 왜 됐나가 뭐 대-, 재밌는 얘기겠나. 먹고 살러 들어갔는데. 그지?
네, 경찰 행정학과에 왔는데 혹시 막 진로 같은 거를 결정한 거에 있어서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진로를 결정을 해야 되는지 잘 갈피가 안 잡혀서 그런데 혹시 청장님께서는 그 결정을 하실 때 어떤 그 어떤 가치관 같은 거를 가지고 결정을 하셨는지 궁금해서 많이 고민이 돼서 질문 드립니다.
그 잘 나가다 삼천 퍼센트 빠졌어. 어떤 가치관은 나 먹고 살라고 했다니까. 응? 내 가치관을 물어보면 먹고 살라고 왔다니까. 그러니까 잘 나가다가 질문이 삼천 퍼센트 빠졌어요. 하여튼 질문을 했으니까 그 언저리로 내가 이렇게 풀어드릴게. 응? 그게 아주 중요한 질문이에요, 여러분들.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이 지방에서 경찰청장을 하고 여러분들이 그 소방경찰행정학과인가 경찰행정학과인가? 응?
경찰 소방.
경찰 소방행정학과지? 그러니까 지금 그 우리의 지금 생각의 틀이 거기에 갇혀 있어요. 그러니까 나한테 그 틀을 갇혀서 질문을 하려니까 질문거리가 자꾸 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진로라는 것은 무엇을 진로라 하느냐? 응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한 결과가 현재예요. 그렇죠? 응? 그리고 지금부터 어떤 때인가까지 공부한 결과가 그 다음에 어딘가에 내가 위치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가고 싶어 하는 데가 있고 내가 가 있는 데가 있어요. 근데 가고 싶어 하는 데하고 가 있는 데가 같은 사람이 있고 다른 사람이 있어요. 이게 다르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, 이걸 알아야 돼요. 내가 하고 싶어 하는 부분은 내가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.
하고 싶어 한다는 건 내가 이러한 자리에 위치하고 싶다. 이러한 어떤 그 뭐 돈을 가지고 싶다. 어떤 지위를 가지고 싶다. 뭐를 어? 우리 저 남학생들은 이런 이쁜 여자랑 내가 사귀고 싶다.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여기에 도달하고 있지 못한 거는 여기에 도달할 수 있을 정도의 노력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라. 그러니까 내 노력이 부족해서 실질적으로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진로를 구성하는 원리를 여러분들이 안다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거를 헤쳐나갈 수가 없어요. 가고 이 박재진이 네가 어떻게 진로를 개척했느냐 이 얘기를 듣는다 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안 돼요. 지금까지 나와 있는 모든 책들이 다 요 얘기예요. 그렇지? 위인전 어릴 때 많이 읽었잖아. 우리 위인전. 위인전으로부터 해서 각자의 자서전 뭐 이 나온 것들이 전부 지 얘기인데 뭐에, 뭔 얘기예요? 자기가 그거를 해온 얘기예요. 그런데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그게 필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현재 처해져 있는 상태가 무엇이고 그 상태를 내가 바라는 상태로 이루려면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요 원리를 알아야 되는 것이지, 이 원리 속에서 다른 사람은 어떻게 했는가라고 하는 벤치마킹을 하기 위해서 내가 들여다보고 참고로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이 사람들 걸 읽어서 내가 이 사람대로 한다고 그 사람처럼 안 된다는 거지. 이게 같은 얘기인 것 같아도 여러분들이 잘 새겨들어둬야 될 부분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나는 어떤 직장에, 뭐 경찰에, 소방에, 아니면 어디 군대에 이런 데 어떻게 하면 가고 거기 가면 뭐가 어떻게 된다. 나는 그런 얘기 하러 온 사람이 아니에요. 그건 하나도 안 중요해요.